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오일 수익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어제 내용과 구독자 이벤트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우선 카톡 공지 보셨을 겁니다. 어제 큰 금액이 나와서 구독자 이벤트를 하게 되었고요. 이십오일부터 다음 달 일일까지 일 등 삼천만 원, 이 등 이천만 원, 삼 등 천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촬영용 일억 계정만 사용하고 있다가 새로 생긴 소액 계정을 추가하였는데 어제 이억 영상은 촬영용이 아닌 수익을 위한 계정으로 별개였습니다. 어제 역대급으로 이억이라는 수익이 발생하여 다급하게 녹화가 아닌 폰으로 부득이하게 촬영을 하여서 짧고 화질이 나쁜 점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 수익 영상은 설명을 위해 만든 기존 일억 시드 계정이기에 녹화 화질로 깨끗합니다. 어제 이억에 이어서 오늘도 기존 일억 계정 방식인 삼천만 원 출금 목표도 일일 작업으로 마쳤습니다. 사실 어제 너무 집중을 하게 되어서인지 오늘은 집중력이 약해서 실수도 많았지만 그래도 일일 작업으로 성공했고요. 제 실수 부분은 꼭 배우시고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이억은 물론 출금했고요. 현 계정에 저번주 삼천만 원 수익 출금 후 일억 십육만 오천육십 원에서 시작했습니다. 일억 삼천구십오만 사천사백이십 원을 만들고 삼천만 원 출금 신청했습니다. 시작은 보시다시피 아주 기본적 패턴인 하락시기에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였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간은 대략 네 시부터 다섯 시 십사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되었고요. 어제의 집중 피로 때문인지 오늘은 실수가 좀 있었어요. 그런 이유처럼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꾸준히는 하여도 일일 투자 시간을 오래 안 하는 이유가 집중력이 흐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특별한 경우 외에는 일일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만 집중해서 하고 있어요. 실수는 곧 손실이니까요. 그래도 큰 금액을 성공하였기에 기분은 좋았습니다. 필름은 빠르게 감은 점 참고하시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춤하는 것을 보고 매도를 하였고요. 저항이 생기지만 상승이 크니 수수료 아까워 안하고 매도 후 매수를 할 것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시 매수를 하였고요. 사실 조금 급하게 타이밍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이때도 하락의 추세가 보이는데도 제가 빼는 것이 늦었던 것 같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완벽할 순 없으니 미련을 버리고 다음 매수 때 신경 써야겠죠. 아직 그래도 총 수익은 높으니까요. 반등을 시작하는 듯하니 다시 매수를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한동안 저항처럼 변동이 심할 듯 합니다. 이럴 때는 항상 신중해야 하겠죠. 하락 분위기지만 아랫꼬리와 또 전반적으로 본다면 저항이 있기에 상승도 기대하여 버텨봤습니다. 다행히 상승이 오니 하락 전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혹시 모를 급하락을 대비해서 매도를 하였고 기회를 봐서 다시 매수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런 급하락을 조심해야 하고 주춤할 때 뺐어야 하는데 예측 최고점이 넘어간 상태에서 제가 너무 쉽게 봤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일 투자로 끝내고 싶은 마음에 너무 조급했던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신중히 도전해야겠습니다. 어제의 피로로 집중력이 떨어진 듯 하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삼천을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욕심이 났지만 아까 다짐처럼 신중히 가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상승이 보여서 다시 매수하였고 최고점이 충분히 넘은 상태이니 욕심 안 내고 목표 금액만 넘고 주춤하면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표 금액을 채웠습니다. 여러분도 제 실수와 성공했을 때 타이밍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출금 신청을 하고 마무리 지어야겠습니다. 어제부터 집중을 많이 해서 이번 주는 큰 수익도 보고 기분이 좋네요. 이번 구독 이벤트 참여하셔서 상금도 받아가시고 좋은 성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